요소 요소 좀 수줍지만 병맛이 숨어 있거든요. 저는 이 소니 카메라를 쓰고 있는데 포커스를 빨리 잡아주고 촬영할 때 또 이제 너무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지금까지는 아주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릴라팟. 이 고릴라팟이 이렇게 아무렇게나 움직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가 남편이 테이핑을 해줬어요. 상처나지 말라고. 제가 잘 떨어뜨리고 그러니까. 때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컴퓨터가 필요합니다. 저는 프로그램은 아이무비를 쓰고 있어요. 컴퓨터 안에 내장된. 그래서 카메라, 고릴라팟, 그리고 삼각대 큰 거, 컴퓨터, 그리고 편집 프로그램, 이렇게 5가지만 있으면 유튜버가 되실 수 있습니다. 다 마련해놓고 시작하지 않았고 그냥 쓰면서 이런 거 필요하네 할 때마다 하나씩 사서 장비가 하나씩 늘어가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다면 제 카메라 하나, 그리고 랩탑 하나, 이렇게 2가지만 있으면 처음에는 충분한 것 같아요. 한 달 동안 낱튜브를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구독자가 40명이 됐고요. 제가 토론토에서 이민자로 살아가면서 그동안 느낀 것들, 캐나다 이민 생활, 그리고 플로리스트 낫으로서 플로럴 디자인의 세계를 소개하는 그런 영상들을 올릴 거예요. 재밌는 영상들 만들고 싶고요. 그냥 하루를 재밌게 채워서 살아가는 모습 같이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저의 채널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하세요.